오늘의 마프 퀴즈. 팔영산에 봉우리는 총 몇 개 있을까요? 3, 2, 1. 팔영산에는 원래 봉이 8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정상인 깃대봉은 포함되지 않아서 깃대봉까지 합치면 9개입니다. 8개인 줄 아셨죠? 오늘은 마프가 블랙야크의 엑섬2 GTX를 리뷰해보려고 해요. 이번에 마프가 새로 산 등산화인데요. 전에 트레킹화만 신다가 이제 등산화를 사게 되어서 등산화만 신을 겁니다. 근데 이 등산화가 트레킹화와는 다르게 발목이 높아서 발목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잘 꺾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등산화가 트레킹화보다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지력이 좋아서 잘 미끄러지지도 않을 것 같네요. 이번 어린이날에 할머니와 외할머니께서 주신 용돈으로 등산화를 샀어요. 할머니, 외할머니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마프가 다녀온 팔영산 최단 코스로 떠나볼까요? 마프는 팔영산 자연휴양림에서 출발하여 팔영산 정상인 깃대봉을 찍고 다시 원점 회귀하는 최단 코스로 다녀왔어요. 왕복 2.4km이고 총 소요시간은 1시간 30분으로 굉장히 짧고 쉬운 코스입니다. 원래 팔영산 정통 코스로는 능가사에서 시작하여 제1봉인 유영봉부터 8봉인 적취봉을 지나 정상인 깃대봉까지 다도해의 멋진 풍경을 보며 오르는 코스가 유명한데 오늘은 날씨가 흐려 조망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 최단 코스를 선택하였습니다. 오늘처럼 날씨가 흐리고 안개가 많은 날에는 다도해 조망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최단 코스로 가볍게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팔영산 최단 코스 들머리인 팔영산 자연휴양림에 도착했어요. 등산 안내도를 지나 등산로 화살표를 따라가면 바로 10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나와요. 주말인데도 주차장은 여유로운 편이었어요. 등산 안내도 맞은편에는 깨끗하게 관리된 공중화장실이 바로 있어 좋았어요. 팔영산 등산을 시작해볼까요? 고고! 벌써 300m나 왔어요. 이제 900m만 더 가면 되는데 오늘은 쉬운 산행이 될 것 같아요. 시작부터 이렇게 멋진 편백나무 길이 나와요. 피톤치드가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출발한 지 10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반절이 나왔어요. 그럼 깃대봉을 향해 가볼까요?
0.6km 지점부터 경사도 35% 정도의 가파른 길이 15분 정도 이어집니다. 15분 정도 가파른 길을 오르니 야자매트가 깔린 편안한 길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등산 30분 후 이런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 깃대봉이 나오고 오른쪽으로 가면 적취봉이 나옵니다. 이제 깃대봉까지 200m만 가면 되겠네요. 한번 가볼까요? 저기 보이는 곳이 깃대봉인데요. 원래 이 주변에 다도해 해상공원이 있어서 여기 보면 멋지게 보인다고 했는데 곰탕 때문에 하나도 안 보입니다. 여러분, 이거 미세먼지가 아니라 습기예요, 습기. 꼭 가습기 틀어놓은 것 같네요. 드디어 팔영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곰탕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렇지만 분위기가 몽환적이고 약간 또 신비롭기도 해서 정말 좋네요. 그럼 팔영산 정상의 몽환적인 곰탕을 마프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Rising up like phoenixes, been tired of pushed down to ground. Speaking my heart like it really is.
다음에 날씨가 좋은 날 능가사에서 시작하는 조망 멋진 등산을 기약하며 원점 회귀하고 있습니다. 다음 팔영산 등산 때는 멋진 다도해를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자연휴양림에 다시 도착했어요. 미리 예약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 자연휴양림에서 숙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프는 예약을 하지 못해서 이제 집으로 갑니다. 그럼 다음 산에서 또 만나요.